저번 영상에서는 넓은 등 모양을 만들기 위한 광배 운동을 중심으로 설명드렸다면 오늘은 등의 두께감과 너비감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승모근 운동 팁을 담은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넓은 등을 만들기 위해 승모근 운동을 등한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승모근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좌우로도 많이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승모근 운동할 때 많이 움직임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내가 라인업을 이렇게 벌리는 것도 그 좌우 움직임으로 벌려주는 거다 보니까 때문에 넓이감도 챙겨가되 앞뒤로 뚫고 나오는 그 두께감도 챙겨갈 수 있어요.
오늘은 두껍고 넓은 등을 만들기 위한 제 승모근 운동 팁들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첫 종목은 테크노짐 로우 로우 사용해서 할 거고요. 완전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중상부 승모근 쪽이 제가 등 중에서는 가장 약점이라고 생각해요. 중상부 승모근 타겟으로 제가 먼저 로우 로우 워밍업식으로 진행하다가 top set까지 진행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잡으시고 chest up 해놨잖아요. 우리가 이 상태에서 고개가 편해야 돼요. 그래야지 얘를 같이 이렇게 들어주면서 단축을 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막 끽 하고 넘겨버리면은 사실 이게 부상 위험도가 어느 정도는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목 쪽이 불편한 경우에는 사람들이 보통 이 목이 되게 경직돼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 경직을 최대한 유연하게 풀어주신 다음 운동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얘를 당길 때 턱 엄청 세게 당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최대한 배제시키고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승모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 결국에 우리가 포징 잡을 때도 이런 식으로 가슴을 들면서 날개뼈를 이렇게 바깥으로 꺼내주시잖아요. 백 포징을 한다 했을 때도 그렇고. 근데 그거를 이 승모 운동을 하면서 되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Chest up을 하면서 늘려주는 쭉 이런 식으로. 이거를 어느 궤적에서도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은 내 날개뼈가 되게 고르게 자리 잡아 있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익상견갑이 있으신 회원님들이 승모 운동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했을 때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보이나요? 목을 과하게 쓰진 않는 것 같죠? 어느 정도 그냥 얘를 솔직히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시고도 잘할 수 있는데 그 단축하는 느낌이 부족한 것 같다 싶으면은 이렇게 목을 사용해 보셔도 어느 정도 경추의 움직임을 살짝씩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승모 루틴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저만의 순서가 있는 거예요. 중상부부터 중부, 또 하부 승모 하면서 같이 하부 광배 어느 정도 써주고, 네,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그 두 분 보니까 또 엄청 무게 엄청 달고 하시던데. 장난 아니더라고요. 내장 하나도 못 들 듯.
저항님도 못 쳤어요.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그냥 보통 3장까지 하거든요. 와, 힘 진짜 좋으시다. 그러니까 몸이 그렇게 나오겠죠? 저도 얼른 수행 능력을 길러서.
이거 하면서 가슴이 좀 넘어가야지 승모가 단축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거기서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약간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 약간 vacuum 빨듯이 이런 식으로 흉추가 자연스럽게 들릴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늑골을 살짝 들어준다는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은 단축이 좀 강하게 올 겁니다. 제가 바디 프로필 컨테스트라고 홍준영 코치님께서 이제 바프컨이라는 대회를 주최하셨어요. 바디 프로필을 올리면 한 장당 10,000원인데 총 상금 1,650만 원이에요. 저도 이제 그 사진이 올라가 있으니까 거기에 참가를 했으니까 제가 아래 링크를 하나 달아둘 테니까 돈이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방금은 중상부 약간 위쪽 등 타겟했잖아요. 이번에는 그거보다 좀 아래 완전 중부 쪽 중상부 광배근 라인 이렇게 안쪽에 있는 승모근 운동할 거고요. 근데 계속 그립이 좁은 걸 선택할 거예요. 제가 그립이 넓은 걸 사용했을 때 내가 이렇게 팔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동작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 동작을 했을 때 광배근의 갭이 어느 정도 높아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립이 좁게 해가지고 그립을 좁은 상태에서 내가 팔꿈치 살짝 열어주고 그 상태에서 그래서 팔을 그냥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해요. 팔을 내가 몸통 쪽으로 끌고 온다, 이렇게 하면 광배근이 되겠죠. 그래서 팔이 몸통 쪽에서 떨어진 채로 뒤로 접어준다, 이 느낌을 가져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승모근은 좀 넓이감보다는 두께감에 치중된 운동인
근데 둘 다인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날개뼈 모양이 정상적으로 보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좌우로도 많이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승모근 운동할 때 많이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내가 라인업을 이렇게 벌리는 것도 그 좌우 움직임으로 벌려주는 거다 보니까 때문에 넓이감도 챙겨가되 앞뒤로 뚫고 나오는 그 두께감도 챙겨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필수 운동이에요. 넓히는 데에도 결국에는 내가 전체적인 날개뼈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잖아. 골격 자체가. 이 골격 잡히는 데에 승모 운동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좀 보이나요? 견갑이 이렇게 모였다가 벌어졌다는 거. 저는 특히 이 중부 쪽이 이렇게 두께감이 막 이렇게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걸 볼륨감을 좀 채워주려고 이것도 꼭 루틴에 넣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체 머신은 뭐가 있을까요?
머신이라기보다는 그래도 덤벨? 덤벨로 그냥 그립 좁게 잡은 다음에 얘가 넘어가게끔 늑골이 들린다 생각하면서 내가 단축해주면 결국에 승모 단축이 이루어지거든요. 가슴 잡아두고 chest up 잡아주고 늘려주고. 그래서 여기 움직임을 살짝 bent over 자세로 숙여서 덤벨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제가 엉덩이를 살짝 뒤로 뺄 거예요. 뺀 상태에서 아치를 만들어서 이 딱 광배근이 살짝 눌려 있을 거야. 왜냐면 눌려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 중부 승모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옆에 이 중상부 광배근이 딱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좀 단축이 살짝 이루어져야 내가 이 상태에서 팔을 접어줬을 때 승모근이 그대로 단축이 돼요. 근데 여기서 팔이 붙어버리면 승모근이 단축을 안 하겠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여기서 팔을 열어주고 그대로.
네, 이거 연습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chest up 유지해준 상태 최대한 유지해 주려고 하셔야 돼요. 이거 딱 들어놓은 상태에서 단축했죠? 이 상태에서 팔 따라가고, 근데 여기서 얘가 죽어버리면은 승모근보다 이 바깥쪽에 힘이 걸리겠죠. 그래서 얘를 계속 들고 있어줘야 돼. 그래서 진짜 쉽게 생각해서 가슴 들어놓으면은 우리가 팔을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때 날개뼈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것만 사용해 줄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 내가 그 동작을 수행하면서 체간 잡는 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가슴 들고 있고 내가 팔꿈치가 고정해두고, 그래서 연습 많이 하고 하셔야 돼요. 보면 얘를 계속 들고 있으려고 하는 게 보이죠? 그걸 신경 많이 써주셔야 돼요. 보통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이 벤치에 기대가지고 여기서 딱 이 중상부 타겟해가지고, 근데 전 이걸 서서 해요. 여기 기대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 chest supported에 좀 의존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흉추가 들릴 수 있게 늘어나는 동작이 좀 유연하지 못한다고 느끼거든요. 결국에 chest supported를 지금 두 개나 했잖아요. 없이 한번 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그게 보통 없잖아요. 잘 <laughs> 프리 웨이트밖에 없잖아요. 아니면 그 linear row라고 바벨 로우 같이 생긴 머신 있죠. 이거 그거 사용해주던가 아니면 덤벨이나 바벨 사용해서 한 번쯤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그냥 parallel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저는 편하게 잡아요. 그냥 살짝 무게중심 앞꿈치로 떨어뜨려주면서 bent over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서 명치 툭 들어놓으면 이 승모근에 힘이 걸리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 팔을 많이 접을 필요가 없어. 뒤에서 보면 승모 단축하는 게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네를 잘 써줘야 승모근이 결국 이렇게 단축을 해요. 근데 또 얘네만 잘 쓰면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팔이 붙지 않게 내가 딱 이렇게 들어주고 있는, 벌려준 상태에서 이 날개뼈가 이렇게 모일 수 있게, 후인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프리 웨이트 하시네요. 거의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저도 어쩌다 보니까 <laughs> 배우는 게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저는 제 스타일을 최대한 만들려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선생님의 스타일이 기반이 될 수밖에 없어요. 배운 분이 그분 한 분이기 때문에 거기서 제 스타일을 조금씩 찾아가려고 하는데, 그래서 찾은 게 저는 결국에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스타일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못 쓴다고 생각하는 부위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후면 어깨라든가 지금 하고 있는 승모근이라든가 사실 다 일반인들한테도 좀 어려운 부위잖아요. 어떻게 했을 때 좀 잘할 수 있을까 하면서 좀 고민 많이 하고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제가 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게 그런 정보들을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운동할 때 이온 음료 잘 안 먹거든요. 시즌 들어가기 직전이니까 지금은 이온 음료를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좀 수액 느낌으로 당류를 좀 넣고 있어요. 운동할 때 힘이 아예 안 날까봐. 그래서 에너지 없으신 분들은 운동할 때 이온 음료도 어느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제로 말고 어차피 그냥 우리가 끌어다 써야 될 힘을 액상과당으로 보충해주는 거니까, 그런다고 살이 그렇게 막 어마무시하게 찌진 않을 거예요. 운동만 잘 하신다면.
혹시 팔에 주사 자국은 뭐죠?
아, 이거 수액이에요, 수액. 어제 링겔 맞아가지고 안 뗐네 이걸. 오해 마세요, 이거 링겔임. 보통 엉덩이 이런 데다 하지 않나? 오케이. 어느 정도 이 다리 무게중심이랑 이 햄스트링 늘려주는 거랑 어느 정도 써줘야 허리에 부담이 없이 할 수 있어요.
바벨 로우랑 되게 유사한 동작인데 바벨 로우와 차이점이 뭘까요?
바벨 로우는 내 그립이 좀 제한적이다? 이 장단점이 있죠. 바벨 로우는 중량을 다루는 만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다고 느껴요. 파워풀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다 보니까. 근데 좀 그래서 상급자분들이 하기 좋은 것 같고, 근데 또 생각해보면 초급자도 바벨 로우를 해야 하지 상지 좀 같이 써주는 협력이랑 내가 등 움직임을 거기서 또 같이 만들어주고, 사실 전신 운동이잖아요. 등이 메인 타겟이라 하더라도. 그래서 초보자도 꼭 해주시긴 해야 돼요. 가벼운 무게라도. 약간 좀 저는 변형해서 생각하면은 덤벨 로우를 좀 더 신중하게 할 수 있어요. 내가 이 그립이 자유분방하잖아요. 나에 맞는 스탠스를 찾아가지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숙이는 거 정도에 따라서 내가 좀 많이 숙여가지고 중부 타겟을 할 수도 있고, 들어서 상부 타겟을 할 수도 있고, 이거는 또 바벨이랑 똑같은 점이잖아요. 근데 거기 안에서의 내가 그립을 좁게 넓게 뭐 아니면 뒤집어서 이런 거는 내가 덤벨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펌핑은 조금씩 되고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승모가 펌핑이 돼도 진짜 두터워진 느낌이 살짝 나기 때문에 막 그렇게 드라마틱한 펌핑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대신 승모를 운동하고 나서 포징을 잡았을 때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힙니다. 그래서 저는 대회 때 약간 저만의 팁이 있다면, 뭐 대회 때 저 포징 실수도 많이 하고 잘한 대회는 거의 없어요 아직까지. 대회 때 저만의 팁이 있다면 마지막에 승모 운동을 꼭 넣어주고 들어가요. 그러면은 약간 여기서 이 가슴 열고 뭐 이런 뭐 날개뼈 움직이고 이런 동작들을 해줌으로써 내가 포징 잡았을 때 좀 펼치기가 쉬워지더라고요. 이러고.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어깨가 되게 안정적으로 자리 잡아 있어요. 여기서 손만 얹어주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또 승모 운동을 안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되게 내가 억지로 막 이렇게 꺼내고 있는 느낌이 강해요. 어깨를 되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항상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포징과 연관을 지어서 운동을 시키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 되게 생각 많이 하면서 운동합니다. 오케이. 보면은 팔을 많이 안 접죠. 그래서 이 날개뼈 움직임만 딱 써주는 거예요. 팔을 좀 많이 잡아당겼을 때 광배근의 개입도 어느 정도 생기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부위마다 조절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behind lat pulldown 진행할 건데요. 얘도 똑같이 그냥 늘어나 있어야 돼요. 근데 거기서 내가 그대로 내리면은 머리에 닿겠죠. 그래서 머리에 닿기 때문에 고개를 좀 살짝 이렇게 써줄 거예요. 마지막에만. 그래서 움직임을 보시면 골반을 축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고정해두고 얘네만 살짝 이렇게 늘어나 있죠. 얘네만.
이 behind lat pulldown으로 우리가 똑같이 승모 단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방금 했던 것들 다 해줘야 되죠. 이 복부 유연하게 해주고 흉추 이렇게 들어주면서, 근데 거기서 내가 살짝 하부 타겟 해줄 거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면서 고개랑 흉추랑 살짝 닫힐 거예요. 닫히는 움직임 통해서 여기서 이렇게만 단축될 수 있게. 네. 얘로 마지막 루틴 딱 해서 승모 운동 4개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어떻게 하세요? 비중을?
저는 진짜 반반? 근데 이것도 광배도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하부만 주구장창 하는 게 아니라 하부 뭐 안쪽 바깥쪽 나눠서 하고 위아래로 나눠요. 저는 크게. 그리고 바깥쪽 안쪽을 크게 나눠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3개 3개 정도 가져가는 것 같아요. 승모 3개, 광배 3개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한 번에 한다 가정했을 때. 근데 그게 아니면은 웬만해서 이렇게 승모 따로 쭉 빼서 하고 상부 광배 좀 추가해서 해주고 다음에 루틴 돌았을 때는 하부 광배만 위주로 해주고. 보이나요? 좀 날개뼈가 움직이는 게? 이런 식으로 얘는 어느 정도의 상방회전, 하방회전을 조금씩 쓰긴 해요. 그것도 막 우리 다른 wide grip lat pulldown처럼 과하게 쓰진 않는데 그래도 얘를 이렇게 견갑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아래쪽을 조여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움직임도 느끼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 있나? 아, 구력 알려달라고 하시던데 전 영상 안 보셨나? <laughs> 저 5년 차입니다. 5년 차. 댓글에도 있었는데 타고난 프레임은 넓은데 제 몸이 너무 얇아 보인대요. 옆에서 봤을 때. 맞긴 하거든요. 밑에 댓글로 풀이를 해주셨는데 타고난 몸을 가진 애들이 운동 얼마 안 하면 저렇게 된다. 약간 그런 식으로 어깨 발달이 과해지고. 근데 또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구력이 낮은 거를 최대한 티가 안 나게 하려고 어떻게 하면 빨리 좋아질지 공부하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빨리 좋아져서 두꺼워져야죠. 아, 근데 이거 두꺼워지기 쉽지 않더라고요. 여기서는 두꺼워 보일 수 있거든요. 대회장 가면은 캔 이렇게 밟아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납작해져 갑자기. 등 중에서도 이제 가운데 기둥 쪽 우리 날개뼈의 위치를 조금 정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승모 운동 4가지 해봤고요. 중상부, 중부, 또 중상부 덤벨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하부까지. 그래서 이렇게 중부를 조금씩 섞어주는 편인 게 넓이감도 넓이감이지만 두께감도 챙겨주는 부위이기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 다 가져가 보시고 내가 부족한 부위가 어딘지 파악한 다음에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